지난번에 제가 인절미를 했는데 어, 밥알이 조금 덜 씹혀서 믹서기에 갈으니까 밥알이 안 씹혀. 그래서 내 취향에 안 맞았어. 그래서 오늘은 지난번하고 하는 방법은 똑같아요. 네.
응, 응, 맛있네.
음,
그 약 먹, 먹어서 그런가 봐.
그거 갈증 난다 그랬잖아.
어.
그거 갈증 엄청 많이 나. 봉지에 뜯어.
떡집이다, 떡집. 옛날에 우리, 엄- 우리 엄마는 그 무쇠솥 뚜껑 있잖아.
응.
큰 데다. 그래서 무쇠솥 뚜껑을 우리 엄마 밀었어.
자, 떡이 완성되었어요. 떡이 이렇게나 많잖아요. 집에서. 어, 찹쌀 한 대, 한 대만 하면은 이렇게 푸지게 먹고 푸지게 해요. 어, 밥으로 해가지고 쑥 뜯어가지고 쑥을 같이 밥, 저기 데쳐가지고 같이 전기 밥솥에다가 하셔요. 그냥 밥 하듯이 찰밥 하듯이 하셔. 그래가지고 이거를 푹 저기 뭐야 물을 묻혀가지고 절구 있잖아요. 우리 마늘 빻는 절구 거기에다가 물 묻혀가면서 이리 치대고 저리 치대서 치대면은 밥알도 오돌, 오돌털털 옛날에 어렸을 때 우리 떡 맺혀가지고 먹었던 그 쑥맛, 그 떡맛 그대로예요. 어, 지난번에 내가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하니까 그 씹히는 밥알이 씹히는 맛이 없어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렇게 밥알 씹히고 씹힌 거를 먹고 싶어서 다시 했어요. 자, 여러분들 밥밥 떡 하는 거 일도 아니에요. 떡 하는 거 쉬워요. 참 조금 번거로운 거는 있는데 그래도 나름 재밌어요. 성취감도 있고 내가 해서 내가 푸지게 먹고 남한테 베풀고 나누주 나눔도 하고. 자, 요새 쑥들이 많이 나와요. 우리 요새 봄에 쑥은 우리 몸의 보양식이에요. 보양식. 혈관 청소, 혈액순환 팍팍, 비타민 A, B, C, D 다, 다 들어있어요.